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네, 안녕하세요, 도입다 제가 이제 2년 연속 이렇게 A A 에서 상을 받았는데 저희가 그 정도로 많이 성장했구나라는 것도 많이 느꼈고 이렇게 성장할수록 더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려야겠다라는 걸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더 성장하고 멋있게 발전하고 계속 자기 개발할 수 있는 그런 더보이즈가 되도록 책임감을 갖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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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일단, 저희가 a a 를 데뷔하고 나서 계속 꾸준하게 불림을 받고 상을 받는다는 게 우리 저희 팬분들께서 이런 힘든 시기에도 더 노력해 주셔서 저희 사랑을 많이 주셨다는 걸 체감을 받았고 팬분들이 여전히 또더 많이 보고 싶은 네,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연말에 콘서트를 했었잖아요. 그렇죠. 그때 저희 좀 많은 굶주림들을 조금이나마 채울 수 있는 시간들이었고 또 그때 너무 방역수칙도 잘 지켜주시고 함께 재밌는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서 또 그만큼 또 기쁨도 컸던 무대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도 그런 기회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유. 어... <laughs> 사실 너무 오랜만에 만나 뵌 것도 있고 그리고 사실 너무 행복하기도 했고 뭔가 내 앞에 팬분들이 이렇게 우리를 응원해 주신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격스러워서 이렇게 눈물이 터졌던 것 같습니다. 조만간 또 그런 아주 좋은 시간을 또 이제 저희가 할수 있어서 되게 기대가 되는 지금 순간입니다. 됐습니다. 네, 저희가 일단 확정된 어, 유럽 투어를 가게 됩니다. 오우! 진짜 2년 기다 2년 2년이네요. 괜 넘었지. 우선은 좀더 그때보다 더 많은 무대를 보여 드리려고 지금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 올해 기다린 팬분들하고 저희도 올해 기다린 입장에서 다 같이 후회 없고 재밌게 더 모든 에너지 그 2년 동안 못 보여 준 에너지를 보여 줄 계획입니다. 좋은 기회가 찾아와 가지고 그 봄바람 딱 듣자마자 그냥 아무래도 이제 더비도 4월 3일이 저희가 탄신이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뭔가 이 노래가 나한테 더잘 어울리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뭔가 가사 내용과 이런 게 우리의 내용과 너무 비슷한 것 같아서 물론 드라마 OST이기도 하지만 그때는 왜냐면 드라마 가 나오기 전에 녹음을 했던 거라 드라마 내용은 몰랐거든요. 부를 때좀 팬분들 많이 생각을 하면서 불렀던 노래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또 그만큼이나 많이 반응을 좋게 해주셔서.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진짜 봄바람이 너무 좋았던 기분이 있었어요. 아, 너무 낯간지러워요. 이런 소리도 쳤어요. <laughs> 안 듣고 싶어요. 약간 아이유 선배의 봄사랑 벚꽃말고를 이을 명곡이 아닌가까 네. 봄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네. 목소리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그렇죠. 누를수 있겠죠? 뉴 씨? 더보이즈로 내야죠. <laughs> 그런 노래 는 더보이즈로 아, 네. 일단 웹툰을 자주 즐겨보는 저희로서 일단 그런 전 세계에서 1위 했던 웹툰 OST가 저희한테 들어와서 일단 처음에 굉장히 놀랐었고 그냥 너무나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죠. 저희를 이제 선택해주신 것도 그렇고 그걸로 이제 또 뮤직비디오도 찍었으니까 왜냐면 그 주인공들이 저희가 된 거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굉장한 영광을 많이 느꼈고 그냥 신기했던 것 같아요. 처음 경험해보는 느낌을 느꼈었습니다. 이게 저희가 찍을 때 이제 CG 없이 그냥 찍다 보니까 니스공 네, 이게 어떻게 나올까 그러면서 뮤비 결과물 보니까 아, 이렇게 말씀하신 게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라고 그때 심취하면서 촬영하기 잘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이콥이 좀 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음. 너무 잘해요. 진짜 시트콤 같은 데서 활약할 멤버 그러니까 평상시에 그런 모습들을 자주 보거든요. 저희는 팬분들에게 보여주는 모습은 되게 조용하고 착하고 천사 같은 그런 이미지인데 저희끼리 있을 때는 굉장히 뭔가 <laughs> 진짜 시트콤에 나오는 재밌고 착한 유학생 같은 그런 동네 형 같은 느낌이라서 그런 모습을 할, 한다면 잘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상현이 형이 그어 대학 가는 걸 연습하는 걸 봤었어요. 연기 연습을 하는 걸 근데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상현이 형이 지금 보컬도 하고 또 연기도 같이 할수 있으니까 또 이제 새로운 방향으로 뮤지컬 쪽으로도 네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상현이 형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상현이 형은 사실 평상시에도 뮤지컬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와서 되게 진짜 언젠가 한번 상현이 형이 뮤지컬 한다면 무조건 꼭다올 아, 출석할 의향이 있을 정도. 약속 <laughs> 네, 지켜야 된다. <laughs> 어, 네. <laughs> 운동. 운동? 다시 체력 관리 자기 관리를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다들 휴가도 갔다 오고 앞으로의 투어도 있다 보니까 운동 요즘은 뭐 캐나다 갔다 아, 오고 아, 저랑 오. 케빈은 오. 이제 집 갔다 왔습니다. 오. 저는 6년 만에 <laughs> 3년 3년 오랜만에 갔었어요. 저 지금 어디인지 찾았어요? 에이, 그건 알지. 제 제일 코비 진짜 귀여운 게 자기 도착하면 도착했다 사진 보내고 강아지 사진 보내고 계속 그랬어요. 멤버들하고 자기가 뭘 하는지 공유를 계속 해 줬어요. 아, 초콜릿이랑막 사주고 캐빈도 멤버들도 많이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랬어요. 한테 상황을 감아서 들었잖아. 왜냐면은 캐빈이 <laughs> <laughs> 사이즈를 그 캐빈이 산 사이즈가 똑같이 샀는데 실제로 입어 보니까 작더라고요. <laughs> 응. 어. <laughs> 그걸 어떻게 북한이 공인 중입니다. a y go o an unboxing. Kidabu is in the engine. It's like a custom replica. Oh, even more is older than Dr. Gush. I'm g o i 그냥 밴드랑 함께 하고 싶어요. 음. 재즈 약간 그런 20년대 맞아. 약간 you know what I'm saying? Yeah. 그런 것도 좋고 음. 그 뭔가 저희 음악에 조금 오케스트라처럼 그런 소스가 들어가도 조금 새롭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합니다. 뭔가 그 아무래도 그런 거생각하도 콘서트랑 좀 연관이 있다 보니까 좀 그런 결정이 좀큰거 같아요. 같아요. 저는 박재범 선배님이 하고 싶어요. Yeah. 가나다라 커버하고 싶어요 같이. 아자차카타파마. 그러면은 아자착카아 이렇게 라러 봐는 거. 저 보라색 옷잘 어울려서. <laughs> 요즘 민 드릴까요? 어, 빨리 벗어 벗어. 뭐 하고 있는 거야? 벗어. <laughs> 아 그렇게 걸러 봐는 거 그냥. 아니 원소주 뭐, 그 광고 모델이 모델 아직 뭐? 없어요. 아직 <laughs> 없어요. 어, 잘 부탁드립니다. <웃음> <웃음> 작년에도 너무 좋았지만 더 좋은 음악과 좋은 것들을 많이 보답해드리고 싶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작년 앨범들이 저희 앨범 중에 가장 좋았던 앨범들 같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그 작년 앨범들보다 더 좋은 앨범을 만들어보고 싶은 음, 느낌이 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그 앨범을 기반으로 더 좋은 앨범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 그 성적을 기반으로 더 올해는 더큰 성적이 따랐으면 좋겠다는 저희가 열심히 해야죠 그만큼 어, 사실, 작년 AAA 시상식에서 어 수상을 하는데 너무, 그렇게 글로벌 스케일에 유명하신 분들과 함께 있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했고, 앞으로 어떻게 더 저희가 성장해 나가고, 더 영광스러운 자리들을 찾아가게 될지가 너무 설레고, 어, 되게 큰 길이 생겼다고 봅니다. 열심히 걸어보겠습니다. 때 유아인 선배님도 있었고 아 지옥. 최근에 딱 지옥을 끝 끝낸 멤버들이 몇명 있었어요. 어, 그딱 동시에 간다. 딱 유아인 선배님을 스쳐 지나갔는데 너무 선호가 아... 놀라더라. 저신기했었 너무 그 연기를 너무 감명 깊게 봐서 꼭 지나가면서 팬입니다를 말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laughs> 긴장해서 다 지나가고 팬입니다라고. 지나갔는데 팬이에요라고 했는데 정신 차려보니까 아무도 없는 곳에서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곧 저희가 투어를 가게 됐는데 해외에 나가는 게 2년 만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기대가 되기도 하고 저희가 또 무대를 열심히 많이 준비했으니까 같이 함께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형훈아 얼굴이 빨개졌어요. 말을 해서 그런가? 부끄러. <laughs> 팬분들을 만나는 것도 너무 설레고. 투어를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좀 설레는 것 같아요. 투어라는 말이 저희 투어 때마다 굉장히 좋은 또 기억들과 추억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투어도 너무 기대가 되고 재밌게 잘 놀고 좋은 시간 보낼 생각입니다. 네. 일단 좀 많이 버텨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떤 걸 계속 음악을 만들어내고 이런 걸 하고 있지만 팬분들은 오로지 그냥 기다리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걸 버텨주신 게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힘들까봐 표현해 주시고 이런 성적으로나 어쨌든 그게 눈으로 가장 보이는 거잖아요. 그런데 있어서 저희에게 큰 체감을 얻게 해 주시고 그런 거 자체가 너무 큰 사랑이라고 생각을 해서 팬분들이 그런 큰 사랑에 지치지 않을 수 있도록 저희가 계속해서 그냥 보답해 나가는 게 응. 앞으로 달려 나가야 할 그런 목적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그럼 지금까지 더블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스속해서계속해다 계속해서 계속해서 계 감사합니다.